우리가 해야 할 일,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뭔지 좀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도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요. 서울대에 있으면서 사실 제가 그 서울대학 교회에서 저는 이렇게 그 예배드리면서 외국인 유학생들 선교하는 일들을 계속 해왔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중국인 친구들도 아, 특히 방문학자들, 방문 교수들도 많이 뵀는데 그 친구들의 많은, 뭐 전부 다는 아니지만 사실 그 친구들 중에서는 중국 공산당에 리포트 작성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었어요. 그리고 또 공산당 간부인 경우도 많이 있었습니다. 어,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이미 스파인 거죠. <laughs> 그런데 꼭 그런 건 또 아니에요. 한국의 발전을 이렇게 동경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었어요. 제가 나눠드리고 싶은 얘기는, 아, 이분은 철학과 교수님이었는데 교회 나오시면서 아주 정말 새로운 경험을 하신 거예요. 특히 여기 뭐 교회 다니시는 분들, 교회 가면 기본적으로 따뜻하게 맞아주잖아요. 근데 중국 공산당이 지배하는 문화 구조 안에서는 그런 모임이 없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이런 따뜻한 케어 그리고 이런 사랑을 경험하고 나서 어, 사람들이 바뀌는 경우가 생각보다 의외로 많아요. 물론 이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죠. 이분이 탁구를 되게 좋아하셨는데 저도 그 덕에 탁구를 같이 치, 치면서 되게 친해졌어요. 저희 개인적으로 서브로 모시고 그러면서 되게 가까워졌는데 이분이 그 사랑을 경험하시고 나셔서 세례를 받으셨어요. 세례를 받으셨어요. 세례를 받으셨는데 이분이 세례받기 전에 간단하게 이야기하신 간증이 제가 지금까지 본 간증 중에 가장 강력하고 어, 인상적인 간증이었습니다. 뭐라고 하셨냐? 간단하게 영어로 하셨어요. 나는 철학자로서 역사의 동력은 만인의 만인에 대한 투쟁이라고 믿어왔다. 그런데 나는 이제 견해를 바꾼다. 역사의 동력은 사랑이다. 이러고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놀랍지 않으세요? 이게 그 이분이 지금도 그 신앙을 여전히 간직하고 계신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그 한국에서 예수님 만난 다음에 돌아간 다음에 귀국한 다음에 다시 원점으로 가시는 분들도 참 많이 뵀는데, 그런데 그 간증 자체는 너무나 감동적이었습니다. 너무나 감동적이었고, 제가 이 이야기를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렇게 변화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없지 않습니다. 없지 않습니다. 우리가 중국 공산당 경계해야 돼요. 경계해야 돼요. 경계해야 되는데 우리가 모든 중국인들을 또 적으로 돌려서는 안 됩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좀 주의했으면 좋겠어요. 이 시진핑의 아, 폭주가 시작되면서 제 친구 중에 이 친구는 아, 교수인데 국제법 교수였어요. 국제법 교수인데 자기 친구들, 인권 변호사들이 잡혀 들어가 가지고 자기도 되게 힘들다고 얘기하는 친구도 있었어요. 이런 친구들까지 우리가 적으로 돌려서는 안 됩니다. 그건 우리에게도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도 바람직하지 않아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월 초에 제가 중국인, 중국인, 중국인 분으로부터, 크리스찬 중국인 분으로부터 연락을 받았는데 시월 초에 이 사진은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십사 년 십오 년경에 십자가 떼던 사진이에요. 사진인데 지하교회에 대한 공개적인 탄압이 시월 초에 있었습니다. 지하교회 지도자들이 갑작스럽게 사라지고 체포돼가지고 연락이 두절되고 하는 일들이 시월 초에 있었어요. 이게 그러니까 그 제재의 수위가 급격하게 상승한 겁니다. 급격하게 상승합니다. 중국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아마 소식을 들었, 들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런 내용이 언론을 통해서 나오진 않습니다. 그런데 시월 초에 아, 아주 수위가 높은, 강도 높은 아, 그 탄압이 시작이 됐어요. 그런데 여러분, 교회가 정치에 관여하면 안 되나요? 교회가 이런 문제에 침묵해서 되겠, 됩니까? 교회가 정치에 침묵하면요, 이상한 세력이, 이상한 세력이 정치의 권력을 주도하게 되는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바람직한 목소리를 교회가 내지 않으면요, 정치를, 정치 영역을 세상에 그냥 던져주면요, 아, 이상한 세력이, 하나님을 부정하는 세력이 아, 정치를 장악하게 돼요. 이런 일들이 발생하는 겁니다. 이런 일들이 발생하는데 교회가 침묵해서 됩니까? 안 돼요. 되지 않습니다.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분별해야 됩니다. 여러분, 조만식 선생님 아시나요? 조만식 선생님, 조선민주당의 당수셨습니다. 그때 조선민주당이 어마어마해가지고 그 당시에 오십만 당원이 있었어요. 그리고 대부분이 크리스찬이었습니다. 그런데 조만식 선생님의 결정적인 실수가 뭔지 아세요? 중국 공산당과 협력하셨어요. 위험한 걸 알면서도 현실적인 뭐 여러 가지 정황이 있었겠지만 이 중국 공산당의 위험성을 사실 명확하게 명확하게 따끔하게 사람들에게 경계를 하셨어야 됐는데 현실적으로 협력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결과적으로는 제거당하셨어요. 공산당에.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제대로 분별해서 목소리를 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결국에는 먹혀요. 그게 역사예요. 육이오 전쟁 터졌을 때 미국 교회가 침묵했다면은, 정치에 관여하지 않았으면은 미군 파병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교회가 정치에 침묵해야 된다는 얘기를 목사님들 하시겠습니까? 지금 우리가 교회가 지금 한국 상황에 침묵하면요, 캄보디아 꼴 납니다. 남미 꼴 납니다. 지금 이것이 대한민국의 현실이에요. 중공의 은밀한 침투로 인해서 우리가 이걸 직시하고 목소리 내지 않으면요, 대한민국이 그렇게 갈 수 있다는 것, 교회가 먼저 자각하고 목소리 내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나요? 예, 한국교회 일어나야 됩니다. 늦을 수 있습니다. 조만식 선생님처럼 각성, 각성하고 지금이라도 깨닫고 목소리 내주시기 바랍니다.